아우 뜨거. 안녕하세요.
뭐야?
라키 씨 무슨 해장하시나봐요.
조기축구 아저씨 같은.
맛있다.
핫도그 하나. <laughs>
야, 근데 후방 카메라 너무 좋아.
매니저님.
매니저님.
<laughs>
널 먹겠어.
화질 잘 맞춘 화질 실화?
아, 부족한데.
뭔가 부족하긴 해 지금.
근데 여기 치킨이 없어요. 치킨. No, no, no 치킨. No 치킨 꼬치.
No chicken.
I like 치코. 그래서 저는 치코 대신 타코 야키를 먹었죠.
내 앞에서 라임을 한 거야?
Rhyme better?
내 앞에서 지금 라임 배틀 신청하는 거야?
Hey hey hey.
자, 다음 호두 과자.
비니 코 왜 그러냐요?
저 긁어서요.
여드름 아니야, 여드름?
모두 가자.
동감자.
떨어진다.
모두 가자.
귀여우면 주셔.
라키의 도전.
사람 줄 서 있어. 어떻게 하고?
은우 사나는 지금 차에서 자고 있어요. 피곤한지.
깊은 숙면을 취하고 있죠. <laughs> 매니저님 얼굴
핫도그 먹어. Yo, 핫도그.
핫도그.
저기서 막 개가 짖네. 확 도그. <laughs> 그래서
저.
아유 진짜.
아, 깜짝이야.
아우, 잘생겼네. 어우, 비니 미모 실화냐?
뭘 봐?
아, 잠깐만, 잠깐만. 오늘 막 코 나올 뻔했어.
나한테 한 말인 것 같은데. 뭘 바래?
뭘 봐?
뭘 봐? 야, 너 말이야. 야, 너 카메라 말고 너 말이야. 야, 뭘 봐? 저희는 행사에서 뵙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